구독, 좋아요. 좋았어. 자연스러웠어. 이 와중에 실로 있고 추출 있고 어글 다 있는 거 너무 신기한데? 아니, 다 어디 갔어? 추위들이? 아, 너무 억울하시는데? 아니, 내가 강해지만 보여줄 수가 없는데? 아, 이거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데. 나 막 끊는 거 보여줘야 되는데, 이거? 아니, 저기 근데 진짜 추위가 1도 안 보이네. 어떻게 된 거니, 이거? 원래 공전으로 가잖아요. 한 4층쯤 되면은 이미 추위들 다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. 벌써 여기까지 추위들 슬금슬금 돌아다니고 있고 두세 명 남아가지고 이제 다들 모여가지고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아, 저 추위가 가야지 집에 가실 텐데 이걸 할 텐데 그게 이게 안 되네. 이게 특훈의 성과를 보여줄 수가 없네. 이게 아닌데. 야! 자, 자, 됐어? 야, 다 아이한테 들켰지만 어쨌든 살았어요? 소리가 이쪽인데? 으쌰! 아이고. 자, 저거부터 해야겠다. 자. 이쪽이니? 자, 마지막 기계 갈게요. 누가 날 봤니? 그쵸? 오예, 끊었다, 다일. 오예! 오! 지금인가? 호자자! 오메! 잠깐만, 기계 지금 누가 하고 있나? 어? 얼씨구? 호자자자, 잠깐. 이야. 일단 하고 있을게요. 하다가 안 되면 팀?
자, 준비해요, 준비해요? 간다, 간다. 5, 4, 3, 2, 1, 고! 와, 우와. 여기서 반토막 나는구나. 와, 그래서 우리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, 이 정도면 있는 거지. 다들 힐템 있으니까 다들 힐러고, 응? 추추 있고, 그치, 다들 계셨어요. 괜찮아. 오늘 만난, 아우, 얼굴 왜 이렇게 크니? 아, 자자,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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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간다. 알아서 가시니까 내가 굳이 뒤에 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아하하하. 아하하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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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 오. 으짜. 오메. 뒤쪽이니? 아이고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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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지금 이걸 먹을 때다. 으짜. 자. 으짜. 야, 이건 어렵다, 이건 어렵다, 이건 어렵다, 이건 어렵다. 아짜, 아짜, 아짜. 으짜. 안 보여, 안 보여. 으. 됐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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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자! 빨리 기계 찾아야 되는데! 자! 됐고요. 아, 진짜 멀리도 그래, 저놈의 강아지. 와, 어딘지 도대체. 됐다. 감사리! 자, 강아지, 강아지, 강아지. 됐다. 우와. 와. 아찔했네요. 킬템 알겠습니다. 볼 말씀드릴게요. 저기로 가겠네. 방금 전에 트위들이 어디로 갔지? 자, 원래는 공섭인데 어쩌다 보니 구성이 신기하게 되어버린 초면, 구면, 팀 섞여 섞여가는 그런 놈이 됐습니다. 자, 고르디한테는 제가 챙길게요. 고르디는. 오메! 오메! 어! 왜 이렇게 왔다? 오메! 차차차차차! 우선은 한 대 맞아! 한 대 맞고! 브레이크 쓰고! 자! 자! 우와! 일단 갈 때 가더라도 으짜, 좀만 더 힘내! 됐고. 자, 기계가 지금 어떻게 되지? 어우와, 저기서 지금 달리고 계시네. 에이! 됐고. 가자. 따랑. 자, 네! 3명입니다. 자, 비가 왔어요. 아, 비가 아니라 스프라우트네? 오메야! 자, 이거는 그냥 알아서 살게요. 자, 저 안쪽 들어갑니다. 잠깐만, 오. 아차차차차차차차. 끊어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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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져라. 안 끊어지네! 으차차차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
아우! 아, 이번 어려웠네요. 으아! 46층까지 갔습니다. 샤!